2부로 돌아온 모아주입니다. 그럼 계속해서 베스트 커플상입니다. 후보 만나보시죠. 고요 속의 우다다, 빵이 깡이, 딕션이 좋은 집사님이십니다.
또 뭐가 그렇게 친해? 아, 너무 귀여워. 아저씨 신혼부부. <laughs> 아, 너무 귀여워. 양치 조금 이따 할까?
롱롱맘, 재롱이, 다롱이. 비누짜장의 비누, 짜장이. 샴밤부TV, 탐밤이, 이브. 송결 스토리의 토리, 케빈. 우리 집 개냥이들, 고미, 여름이.
<laughs> 저렇게 저기 잘 놀아주는데요.
쪼꼬미 하우스, 쪼꼬, 꼬미. 그럼 발표하겠습니다. 2020년 반려동물 시상식 베스트 커플상, 우리 집 개냥이들의 고미, 여름이 축하드립니다. 바로 올해의 심쿵상 발표 이어가겠습니다. 라니 도담의 라니 도담이. 막둥치치앤 도도의 도도.
몽실춘복TV의 춘복이,
춘복 엄마 어딨어? 아, 엄마 어딨어? 춘복 베개 베개. 돈 줘 있네. 돈 가고 돈 주세요. 아이고.
신토미와 아이들의 토미제리, 꼬마레오, 달봉이, 초코TV 하하의 초코,
가자. 초코 가자 그거.
하루 재패니스친의 보리. 그럼 발표하겠습니다. 반려동물 시상식 올해의 심쿵상 하루 재패니스친의 보리 축하드립니다. 다음 시상은 올해의 힐링상입니다. 후보 보시죠. 네모도그 초코칩의 치비, 리키룰루의 룰루, 바다소년 콩콩이의 콩콩이, 바닷가 오두막의 가을이 여름이 초코 등 그 외, 범츠 캣TV 심바 엘사, 육가비TV의 까비, 주부 산책갈까의 자비 아우, 찡한 모카라떼의 찡이 모카 라떼.
범 내려온다 범이 내려온 날이 넘고 외치며 주홍입적 벌리고 범이 내려온다 송이 깊은 골로.
올해 힐링상에는 가장 많은 8채널의 후보가 올랐습니다. 발표하겠습니다. 올해 힐링상 리키룰루의 룰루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마지막 베스트 연기상 시상이 있겠습니다. 후보 보시죠. 강아지랑 뭐하니의 엉구, 초파, 타쿠. 리얼 몸부림의 여름이. 빠마 브라더스의 쪼꼬, 코코.
기역, 기역, 니은, 니은, 리을. 아이씨, 재미없어. 코코 내장 나가신다. 길을 비켜라. 아이, 코코는 정말 못 말려. 코코 같이 가. 코코 너무해. 야, 꺼몽이, 넌 살 좀 빼야 돼. 그냥 뛰어댕겨.
이게 닭칼국수야.
산책왕 루이의 루이.
맛있대. 닭칼국수.
장칼국수.
오케이. 국수가 맛있는 국수네, 칼국수가. 오빠 한번 하거나.
나중에 그건 따로 있잖아. 영상 찍어서 얘기하자고. 아우, 더워.
치와와 크림, 트리미.
크림아, 크림아, 그 뭐야? 얼굴에 그 뭐야?
발표하겠습니다. 2020년 반려동물 시상식 베스트 연기상. 올해의 연기상은 바로 누굴까요? 20초 후에 공개됩니다.
발표하겠습니다. 2020년 반려동물 시상식 베스트 연기상 강아지랑 뭐하니 멍구 초파 타쿠 축하드립니다. 연기상을 끝으로 작년 2020년을 뜨겁게 달궜던 반려동물들의 활약상을 짧게나마 만나보았습니다. 2021년 올 한 해는 더 재밌고 멋지고 감동적인 영상을 볼 수 있기를 기대하며 저는 여기서 마무리 인사드리겠습니다. 사회의 모아주였습니다.